안녕하세요. 십팔 년 경력의 실전투자 슈퍼개미 윤 대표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 보유하신 종목들 조금 모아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자, 어, 희림부터 먼저 볼게요. 여러분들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음, 희림 먼저 볼 거고, 자, 여기다가 좀 쓰고 진행을 할게요. 희림. 자, 희림 먼저 볼 거고요. 그 다음에 덕산테코피아, 아, 모트렉스 먼저 볼게요. 모트렉스 먼저 보고 덕산테코피아 이렇게 볼게요. 제가 조금 어, 요런 좀 강박이 있는 사람이라 어, 좀 글자도 두 글자, 네 글자, 여섯 글자 요런 강박적인 증세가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뭐 자랑은 아니지만 저도 요 강박증 때문에 살기가 참 힘들었어요. 옛날에 수열, 뭐 수학을 풀면 저는 다 그려보고 분해해봐야 직성이 풀렸어요. 그거를 실제로 시험 때도 제가 모의고사를 보면 전교 일 등만 계속했는데, 어, 여러분들 거짓말이네 뭐 그럴 수 있는데, 어, 거짓말이 아닙니다. 이게 모의고사 보면 안 풀리는 문제들이 몇 개 있거든요. 그런 문제들을 막 풀 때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 식으로 풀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요것을 저는 풀어버립니다. 다 그려보고 써버려요. 그러면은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저한테 와서 요거 어떻게 풀었냐? 나는 다 그려봤다. 어, 난 그냥 다 썼다. 어, 그리, 그리고 세봤다. 그러니까 어, 어떻게 이걸 그리냐? 나는 그래야 직성이 풀린다. 그렇게 하니까 항상 어, 제가 그래가지고 요런 것들이, 제가 요런 차트들을 분석할 때도 좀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아마 제가 요 자리까지 오지 않았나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저도 여러분들께 요런 것도 있어요. 매매하는 거 좀 자랑해 볼까? 아, 자랑도 안 하려고요. 점점 더 유명하면 요 자랑하는 게 하, 나중에는 정말 어, 문제가 되는 사람들을 많이 봐가지고, 음. 자, 여러분들 보세요. 희림 이렇게 보시면 이거 지금 뚫고 올라갈 것 같은데, 여기서 보시면 어제 딱 그랬어요. 제가 기업적인 부분은 어제 다 말씀드렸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어요. 좋은 기업이에요. 최고의 씨엠 기업이에요. 어, 이 기업 없이는 뭐 예전에 인천공항공사 거기도 막, 어, 지을 때도 들어갔던 기업이고, 저기 뭐, 뭐 영등포인가요? 뭐 여의도인가 막 그런 쪽도 크게 한번 뭐 이런 시공을 맡았던 그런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에서 이런 기업들이 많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한미글로벌, 희림 이런 기업은 분명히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분명히 보는데, 오늘 뭐 이슈가 안 나와서 떨어진 건데 어떡하겠습니까? 음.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신용이 좀 줄었어요. 음. 신용 잔고가 상당히 많은데 요거 신경 쓰지 마세요. 신용이, 제가 신용 강의할 때 항상 하는 말이 뭐냐면, 이 신용이 개인들이 매수해서 신용인지 아니면 세력이 같이 매수해서 신용인지 요 구분을 여러분들 하시는 게 일단은 먼저예요. 근데 요것은 그렇게 신용이 여기서 지금 올라갔는데 여기 보세요. 여기에서 신용이 늘었단 말이에요.
여기서 신용이 늘으면 이거 매물 해소하려고 하는 건데 개인들이 여기서 샀으면 거기에 개인들 신용도 조금 껴있겠죠. 그러니까 한 바퀴 요렇게. 그리고 조금 전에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장대 거래량이 터지잖아요. 그러면 다음 장대 거래량 터질 때까지 길이가 좀 길어요. 보시면 이 구간을 매물을 소화했는데 이미 소화한 위에서 나타난 거예요. 그리고 지금 거래량이 줄고 있잖아요. 근데 이 거래량이 이렇게 줄어야 되는데 이거 하나 나오죠. 이게 지금 문제예요. 요게. 요거 때문에 요 꼬리 쪽에서 지금 매물 소화를 해야 되겠다, 요렇게 지금 판단을 하는 거예요. 여기가 조금 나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 거래량이 또 이렇게 오면서 요거를 다시 말아 올려주고 그 다음에 터트리면서 터트리는 거예요. 자, 요 그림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요거 지금 지그재그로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여기 다 어, 지지선 깔아놓고 지금 여기서 그냥 받쳐놓고 지금 올라가는 거예요. 강의 들으신 분들 알겠지만 요거 굉장히 좋은 시그널입니다. 어, 자, 그리고 크게 보면 뭐다? 여기가 다 매수 구간이다. 나중에 이게 나중에 올라가 버리면 그런 구간이 분명히 온다라는 거예요. 자, 주봉도 보시면 이게 월봉도 보시면 이제 신고가로 나아가려고 여기 매물을 소화하기 위해서 말도 안 되는 거래량에 의해서 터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 다 흔들면서 싸잡아먹어갖고 폭등시키려고. 안 되면 어쩔 수 없고요. 음, 하지만 여러분들 그런 것들이 저도 그래요. 내일 일어나는 일 어떻게 해서 될지 사실 몰라요. 하지만 바로 내일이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바로 내일입니다. 그러는 건데, 자, 또 쓰고 싶습니다. 자, 그런데 썸네일에서는 조금 다른 걸 썼으니까 여기다 쓰겠습니다. 희림 내일이에요. 바로 내일입니다. 걱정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자, 모트렉스 또 바로 내일입니다. 요 세 종목은 다 바로 내일일 거예요. 자, 보세요. 어, 일봉상 쭉 크게 보면 지금 이제 이렇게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평생 오르지 못했던 나무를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못 올라가, 못 올라가는 이유는 뭐다? 아직 매물 소화가 덜 됐다. 장대 거래량 터졌으니까 조금 시간이 걸려야 되는 거예요. 아직 근데 여기 보세요. 여기 다 왔는데 여기 지금 거래량 안 터져 있잖아요. 어, 올라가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매물 소화 거의 끝났다라는 겁니다. 요렇게 볼게요. 그러면 여기 보세요. 이동평균선들 지금 잡아먹은 거 보세요. 이동평균선들 지금 정배열 보세요. 지금 완전 정배열 깔려갖고 여기서 지금 만들어 놓고 이제 올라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개미들이 많이 꼈는지 어, 이런 봉이 나왔어요. 자, 양, 음, 양으로 이제 탁 올라가려고 준비를 해놓고 여기서 어, 가려고 했는데 어, 뭔가 걸렸겠죠. 여기 매물이 좀 있었나 봐요.
어, 그러니까 이제 내일 여기서 가는, 갈 때 기사가 크게 나왔으면 또 갔을 텐데, 그것이 또 기사가 또 크게 나온 것도 없고, 어, 요런 매수세도 좀 안 실리고 시장도 좀 빠지고 하다 보니까 여기서 이런 하락이 또 나와요. 그러면은 한 번 더 이걸 매물 소화했으니까 여기가 더 가벼워지죠. 더 적은 거래량으로 다시 올려버리잖아요. 이거 이렇게 조금 흔들면서 여기 다 마무리 짓고 이제 올라가면 이것도 폭등입니다. 얼마까지 올라갈지 알 수가 없어요. 모트렉스 굉장히 좋은 기업이에요, 여러분들. 인생을 바꿀 만큼 예전에 코스모 신소재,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 이런 것들이 인생을 바꿨다면 모트렉스 정말 여러분들 인생을 바꿀 자율주, 자율주행 기술을 가진 어, 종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음. 자, 어, 그러니까 좋은 기업은 그냥 갖고 가시면 돼요. 요거는 사실은 희림 같은 경우는 테마예요. 저는 테마주를 사실 안 좋아하는데 요 테마의 크기가 굉장히 크다라는 게 좀 느껴져요, 지금도. 어, 왜냐면 건설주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제 미국이나 중국이나 완전히 지금 인프라 재건, 요 지금 러시, 러시아랑 지금 전쟁하는 쪽도 우크라이나도 재건하면 재건 관련 수혜주로 해서 또 요게 네옴시티 관련주가 아니라 재건 수혜주로 또 변하면서 또 주도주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요 희림도 그런 면에서 제가 보는 건데, 그래도 이게 테마주다 보니까 매물이 상당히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것들 소화하고 올라가는 자리일 거예요, 분명히. 모트렉스는 주도주다. 자율주행. 여 지금 뭐 자율주행도 그렇고 자동차도 그렇고 전기차도 그렇고 요 모트렉스는 주도 섹터에 있는 어, 정말 실적 좋은 회사고 기술력 좋은 회사다. 요것을 말씀드릴게요. 음. 그리고 자, 마지막으로 덕산 이런 거 팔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트렉스는 절대로 절대 팔지 마세요. 자, 덕산테코피아 요거 볼게요. 전고체로 엮여버렸습니다. 전해질 요거 때문에. 음, 원래는 반도체 종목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요게 이렇게 잘 오다가 빠지는 척하더니 더 크게 갔죠. 그러더니 여기서 딱 맞고 내려왔어요. Head and shoulder 모양인데 어, 중간이 꼬리가 크고 어, 어깨가 여기서 탁 내려왔단 말이에요. 근데 요거 요렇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매물이 상당히 많단 말이에요. 단기간에 이걸 올라갈 수가 없어요. 어, 제가 코리아 에프티 어제 말씀드렸을 거예요. 코리아 에프티 요거 제가 볼 때는 이거 지금 고작 시총 천억이고 요거 사천원 안 될 때 쓸어 담아야 된다 했어요. 오늘 남을 자리 나온 거예요. 지금 거래량 지금 이틀 동안 터진 거 보세요. 이거 나중에 이거 다 뚫고 올라갈 자리가 나올 거예요. 코리아 에프티도. 어, 왜냐, 요거 지금 보시면 매물이 상당히 많다고요. 여기 여기 지금 걸려 걸려가지고 요렇게 지금 내려왔잖아요. 요렇게 했다가 지금 요렇게 해서 내려온 요런 것들이 기간이 많이 안 지나면 여기 상당히 많이 소화를 해야 돼요. 앞에서 이런 것들이 터져버렸는데 요 정도 거래량으로 아직 소화가 안 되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서 조금 움직이지만 결국에 여기서 크게 갈 겁니다. 이 코리아 에프티 요거 정말 어마무시한 기업이에요. 코리아 에프티도. 자, 그리고 덕산테코피아 요것도 전고체잖아요. 전고체. 음. 자, 전해질 뭐 전해액 뭐 이래가지고 이제 덕산테코피아가 그런 사업을 한다고 했는데, 자, 보세요. 여기서 장대 거래량이 터졌는데 원래는 장대 거래량이 터지는 이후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 자, 이 장대 거래량이 터진 이후엔 요렇게 떨어져요. 근데 요거 보세요. 자, 여기를 지켜주고 있어요. 오늘도 끌어올려 버렸어요. 오늘 뭐 시간 외에서도 막 상한가를 보냈다 말았다 별의별 짓거리를 다 나왔는데 요거 지금 굉장히 지금 매물대를 약하게 만들고 있는 작업이에요. 그리고 요거 지켜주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 딱 여러분들한테 요 말씀만 드릴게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기 이만 원 있죠. 이만 원 내려가면 손, 종가 기준이에요. 요렇게 종가 기준으로 이만 원을 내려가지 않으면 여러분 꽉 잡고 계세요. 이거 홀딩 하세요. 그러면 이게 이거 내려가면 여러분들 이탈시켜서 팔아버리면 그만인데 요거 올라가게 될 경우에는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이거 이런 거 같은 경우 요거 안 깨지고 있으면 어디까지 올라가냐? 요거 그냥 바로 어, 여기 떨어진 데 있죠. 여기까지는 올라가야 돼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지지하고 반등을 해야 돼요. 여기 어, 여기서 딱 떨어진 이 급락이 나오는 자리까지는 또 한 방에 이거 끌고 올라가 와버립니다. 그러면 여기서의 움직임이 있다가 올라갈 거예요. 그럼 여러분 역시나 덕산테코피아 꿈의 전고체 요거 또 뚫고 올라가야죠. 이렇게 결국은 요런 차트를 만들어낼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요거만 기억을 하세요. 이만 원을 깨지지 않으면 나는 한번 어디까지 올라가려나 보겠다. 일 차적으로 어디까지 온다? 한 이만, 여기 여기 이만 한 사천, 삼천 원까지는 그냥 단순히 그냥 와버린다. 자, 그런데 이 이후로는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그래도 요런 종목은 갖고 있다 보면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이다. 왜? 지금 꿈의 배터리를 할 수 있는 기업들이 몇 개나 있나요? 음. 웰크론한텍, 음, 요거 오늘 올랐죠. 요거 참, 그 웰크론한텍도 제 추천주, 하, 기가 막혀요. 아, 웰크론한텍도, 어, 자, 음, 어딨죠? 여기 이제, 어, 웰크론한텍도 보세요. 음. 자, 관심 종목 웰크론한텍 다 있죠. 희림, 한일화학 다 있습니다. 여기 영우 디에스피, 삼화 알미늄 요거 언제 적었어요? 구월 일일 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거 일주일 전에. 야, 한번 보세요. 요거를. 어, 여러분들 요거 그냥 저, 저는 그렇습니다. 안 갈 종목은 말도 안 하는 성격이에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서 가는데 여러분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시죠? 지금 안 가면 저 사람이 뭐 틀렸네 뭐 그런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하실 사람 그렇게 생각하세요. 음. 저는 하, 뭐 자랑도 하기 싫지만 저는 이제 막 어, 그냥 그래요. 음, 저는 시간이 가면 증명이 되니까 걱정 안 해도 되고, 여러분들 이런 덕산테코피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종목도 지금 엄청 가벼워지고 있어요. 제가 오늘 그거 말했잖아요. 코리아 에프티 요거 이그대로 끝날 거 아니다 그랬죠? 그럼 두 번째 삼 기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대로 끝날 거 아니다. 삼 기. 어. 자, 요런 것들 오늘 예선테크인가요? 예선테크. 어, 예선테크가 또 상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포르쉐 상장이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도. 하지만 오늘 한국 정보통신 요런 건 있잖아요. 사실은 좋긴 해요. 상한가 말아놓고 또 한번 뛸 수 있어요. 근데 주봉 한번 볼게요. 이거 엄청난 신고가거든요. 월봉까지 보시면. 근데 저는 차트를 잘 보잖아요. 자, 보세요. 차트가 주봉, 주봉이나 월봉이나 지금 다 어, 여기를 넘어서면 안 돼요. 이건 다음에, 다음에 가야 돼요. 물론 월봉으로 갈 수 있는데 이거 주봉으로 보시면 여기 딱 여기까지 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사실 오늘 매매를 했어요. 어, 매매를 했는데 요거를 제가, 어, 여기서 잡았거든요. 오늘. 어, 여기서 잡았어요. 여기서. 매매는 했는데, 자, 요것이 그래요. 끌고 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게 지금 유통비율이 십 퍼센트밖에 안 돼서 삼백만 주밖에 없단 말이에요. 굉장히 적어요. 막 날아갈 수 있는데 요런 게 여기에 있는 매물대를 이렇게 탓, 이, 한번 해소 안 하고 갈 것 같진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상한가에 팔아버렸어요. 고민을 좀 하다가. 근데 이게 이런 것도 요게 올라가려면 지금 주봉상 여기 걸려있는 매물들을 해소하는 구간을 줘야 된단 말이에요. 왜? 앞서서 해소를 안 해놨으니까. 앞서서 여기서 해소하는 구간이 없잖아요. 그러면 내일 음봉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저는 그냥 상, 유통비율이 없으니까 상쳤다 생각을 하고 어, 계속 그러니까 빠지잖아요. 이게 매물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짜증나 버리면 요거를 말아두는 게 아니라 내일 떨어뜨려 버려요. 어. 그러면은 다시 올라갈 때 잡으면 돼요. 요런 것들은. 그리고 실제로 요런 것들 만약 다시 잡으면 언제 잡냐? 이것을 어, 주봉상 이곳을 다 마무리 짓고 여기를 한번 흔드는 흔적을 본 다음에 이렇게 갈 때 잡는 거예요. 또 내일 갈 것 같지는 않다. 그러다 보니까 뭐 다양한 종목도 그런데, 자, 결국에는 시장에서 갈 종목들은 계속해서 이렇게 갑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기다릴 줄 아셔야 돼요. 제가 좀 여러분들 요, 요런 교육, 교훈 같은 거 좀 말씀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뭐냐면, 어, 뭐 물론 읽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어, 자, 어디냐? 어, 보세요. 주식을 아는 것과 돈을 버는 것은 상당히 다른 얘기예요. 저는 똑똑한 사람들을 상당히 많이 봤지만 돈을 못 버는 사람들은 항상 일관되게 비슷한 이미지를 갖고 있어요.
아는 척 많이 합니다. 경제에 대해서 아는 척 많이 합니다. 정말 공부 많이 한 사람들은 아는 척 안 해요. 저는 사실 뭐 주식에 대해서는 아는 척을 해요. 요 움직임을 워낙에 많이 봤으니까. 근데 경제에 대해서 함부로 아는 척도 안 하고 시장에 대해서는 항상 조심해야 돼요. 조심. 어, 항상 보수적으로 좀 접근을 해야 돼요. 요 주식도 할, 하시는 분들 마찬가지예요. 보수적이지 않으면 여러분들 한 방에 죽을 수가 있어요. 제가 몇 번 죽어봤어요. 저는 정말 죽어봤습니다. 어. 자, 솔직한 말로 저도 코로나 장 때 돈 좀 벌어서 그렇지 저 이천십팔 년도에 진짜 엄청 힘들었어요. 그때 당시에. 어. 이천십팔 년도에 어, 여 미중 무역전쟁 터질 때 그때 이천십칠 년도 반도체 슈퍼사이클 나와가지고 제가 여 반도체에다가 투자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하, 반도체 종목들이 그렇게 좋은 종목들이 다 무너질 거라고 나도 생각을 못했어요. 왜? 슈퍼사이클이 있기 때문에 이 추세는 상당히 오래 갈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 이 고정관념은 버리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대응을 하셔야 돼요. 그것도 제가 얘기를 합니다. 음, 그래서 실제로 지인들과 주식 얘기하면 삼성전자, 현대차 사라 이 정도밖에 안 해요. 반도체가 올라갈 때 삼성전자 사라 그러고 현대차 사라 합니다. 사실은. 근데 어, 조금 아는 상황에서 욕심이 생겨버리면 죄다 패가망신합니다. 좀 안다고 매매 함부로 하고 매수 매도하고 뉴스 매일 보고 막, 어, 아는 것처럼. 그러다가 돈이 없어질 때까지 정신 못 차리고 한 방에 뭐 다 넣어갖고 한 번에 만회하려고 그래요. 그런, 그런 한 방에 할 수 있는 그런 투자는 사실 여러분들 내공으로는 안 돼요. 어. 만약에 제가 도와드릴 수는 있지만, 아, 제가 조금 좀 이 편집증 증세가 있어서 저는 시키는 거 바로바로 안 하면 그냥 상종을 잘 사실은 안 해버려요. 내가 그래서 사람들 주변, 주변 지인한테도 주식 뭐 얘기 안 하는 게 지들 마음대로 해버리니까 나 가만 놔둬요 그냥. 음, 네 알아서 해라. 음. 자, 그래가지고 어, 똑똑하다 하는 사람들이 이직거리를 더한다. 어, 욕심도 많지 않고 노후 개념으로 투자해야지 하는 사람들은 어, 알아서 종목 올라가면 연락 옵니다. 일 년 전에 이수화학 드렸던 부동산 하시는 분 연락 오고, 어, 팔아야 되냐? 어, 두 배 정도 갔으니 절반 파시고 또 하나 잡아서 드릴게요. 끝내요. 어, 다 드려도 어떤 분들은 못 먹죠. 이수화학, 한일화학 다 갔는데 못 먹으시는 분 있죠. 아, 그때 팔았네요. 꼭 못 먹어요. 그런 다음 또 물어봐요. 또 갈 거 없어요. 바로 상승 나올 거 좀 찾아주세요. 상승 나오면 뭐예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고 파는데. 어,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어, 그런 다음에 손실 나올 때 수익은 굉장히 적게 누적시키면서 손실 나올 때는 그냥 적절히 정리할 줄도 알아야 되는데 시드 절반 이상 막 몰빵해가지고 들어가가지고 나오지도 못하고, 차라리 카지노 가세요. 그게 싸요. 백만 원, 이백만 원 날리고 재밌게 놀면 되지. 어, 더 넣어서 버려야지. 주식은 날리면 그 생각해요. 카지노는 가서 해도 뭐 약 치면서 하는 거 아닌 이상 사실은 어, 다음에 제 삶으로 돌아오잖아요. 주식은 정신을 못 차려요. 패가 망신할 때까지.
그러니까 조금 알 때 더 공부하란 말씀을 이렇게 드리고 싶어요. 음. 자, 어, 오 년 안에 쉽게 돈 못 법니다. 지금도 공부하셔야 되고, 정말 여러분들이 삼 년, 사 년 최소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들 삼 년, 사 년. 저도 주식을 정말 이천십이 년도, 어, 이천십이 년도에 막 작전주하고 막 제가 그때 막 그런, 어, 조선주 막 이런 거에다가 큰 돈 넣어가지고 작전주 하다가 와 막, 막 무너져버리고 그런 게 생각이 나요. 그때 당시에도 힘들었어요. 저도 어릴 때 그렇게, 그렇게 매매하고 그렇게 몇 번 돈 다 까먹고 다시 일해갖고 돈 벌고 다 그런 과정을 저도 다 거쳤습니다. 여러분들 단기간 안에 이거 파악하려고 하면 안 돼요. 제가 삼 기를 딱 한 육, 칠 퍼센트 먹고 나왔는데 요거 왜, 왜 그랬냐면, 자, 그냥 그거예요. 삼 기가 어제 이렇게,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어디서 들어갔냐? 저는 그냥 간단하게 한 이런 데서 들어갔어요. 어, 이런 여기서 들어갔나 그래요. 여기 매물 걸렸는데 요거 딱 지지하면 올라가, 여기 자리에서 여기 해가지고 거의 뭐 이쯤 돼서 팔았나 그럴 거예요. 이쯤 돼서 또 이 지지선 맞고 올라갈 수도 있는데 그래도 여기 멀어가지고 그냥 팔았는데, 자, 이 삼 기를 제가 택한 이유는 뭐냐? 일봉상 어제 딱 봤을 때 여 구간이거든요. 이 구간과 이 구간 사이에 있는 거예요. 이쪽에 있어요. 그럼 이거 다 옷 끌어올리겠구나, 여기까지는. 그래갖고 제가 어제 들어간 거고. 자, 한국정보통신도 똑같아요. 한국정보통신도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요거는 제가 왜 들어갔냐면 오늘 여기서 시작했어요. 그럼 이게 내려올 거예요? 아니에요. 안 내려와요. 이런 거는. 그러니까 여기 딱 다 해놨으니까 여기서 위로 가는 거 먹자. 그러고 상한가까지 한번 먹은 거예요. 근데 왜, 왜 그런 판단을 했느냐? 주봉을 보세요. 주봉상 아까 제가 지금 점 찍어 놓은 가격이 어딥니까? 여기 만 이천오백 원이었단 말이에요. 만 이천오백 원. 자, 그럼 여기 딱 찍어볼게요. 만 이천오백 원 여기였어요. 그러니까 이 밑구간이 지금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 밑으로 안 내려간다고요. 왜? 과거에 매물소화 다 해놨으니까. 여기까지는 간다고요. 하지만 요거를 더 크게 봤을 때는 어디냐? 여기에 걸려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까지는 어 여기는 뚫었지만 여기에서 지금 매물이 여기가 소화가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 뭐 물론 갈 수는 있죠. 막 작전이 막 미친 듯이 돌아서 갈 수는 있죠. 근데 저는 그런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매물이 있으니까 딱 먹고 먹을 거 먹고 나오는 거 먹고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늘 또 한일화학 요런 것들 신고가 갈 때 딱 매매하고. 자, 여러분들 굉장히 쉬워요. 요것도 왜 제가 매매를 했겠습니까? 자, 다 이유는 단순해요. 자, 저는 요런 작전주 같은 거에는 사실 큰 돈 안 넣고 그냥 짤짤이 합니다. 그냥 솔직한 말로 그냥 몇백 가지고 몇천 가지고 그냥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서 그냥 하루 종일 주식만 하고 있으면 심심하니까. 그런데 보고만 있으면 그래서 자, 요렇게 해서 여기 뚫었을 때 산 거예요. 저는 요때 얘기를 한 거고, 어, 요때 여기, 여기 텔레그램에서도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한 여기 텔레그램 그 어디죠? 음, 한일화학 어, 요거 요거 음, 자, 요거 아닌데 위에, 위에 있는데, 어, 이때도 좀 딱 그 말씀을 드렸어요. 음, 이때가 아마 한 시, 어, 그쯤이었죠. 한 시. 어, 자, 한 시쯤에 제가 그냥 여기, 여기다가 다시 한번 또 적어 드렸어요. 한일화학 요렇게. 어, 그게 한 시 오십 분이에요. 한 시 오십 분 어디에요? 여기에요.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 한 시 오십 분 있죠? 오후 한 시 오십 분. 요거, 이거 진짜예요. 요거. 한 시 오십 분에 제가 여기에다 말씀을 드렸어요. 한일화학 이제부터 떡상합니다. 요게 오늘 구월 칠일 날, 어, 오전 여덟 시 오십 분에 한일화학에 대해 말을 딱 드려놨고, 오후 한 시 오십 분에 정확하게 한일화학을 잡아서, 자, 보세요. 눈이 어두워도 보이셔야 됩니다. 한일화학 한 시 오십 분에 어디에요? 자, 보세요. 요거 이제 정확하게 보려면 삼 분 봉으로 한 시 오십 분 여기에요. 한 시 오십 분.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 눈이 어두워도 보이셔야 됩니다. 여기에요. 자, 정확하게 여기에서 제가 한일화학 떡상합니다를 풀어버렸어요. 여기다가 원래 풀어버렸어요. 음. 그러니까 물론 여러분들이 사서 갔나? 뭐 그래, 절대 그러진 않을 거예요. 요거 어차피 갈놈이었습니다. 어, 이렇게 또 마감했죠. 이런 떡상을 그냥 탁 해서 매도하고 나와도 되고, 한번 딱 꺾이면 나와도 되고, 아니면 요거 지금 신고가니까 그냥 가져가고 그러면 되는 건데 뭐가 문제입니까? 주식 좀 쉽게 하자. 어, 뚫을 때 탁 해서 저는 이런 트레이딩을 할 줄, 할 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매매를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비교를 해가지고 하시면은, 저도 근데 이렇게 할 줄 알아도 사실은 정말 큰 돈은 안 넣어요. 없어져도 되는 돈, 내가 그냥 재밌게 할 수 있는 돈 정도 넣는 거지, 여러분들은 절대 그렇게 하려면 충분히 공부해야 되고 더 많이 연습해야 되고, 저는 연습을 어마무시하게 했어요. 그걸 다 실전으로 했고, 저는 실제로 저도 성격이 아주 지랄 맞아가지고 성격이 그래요. 제, 제 돈 가지고 막 이빠이 넣어갖고 했어요. 옛날에 물려보고 공부하고, 물려보고 이 종목에 대해서 재무제표부터 막 뭐 아이알 자료 막 다 갖다 놓고 보고 그렇게 살았어요. 사람이 자기 발등에 불 떨어져야 요 움직이지, 불 떨어지기 전에는 움직이지도 않고 지 돈이 들어가야 뭐 그러지. 뭐 공짜 좋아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공, 공짜 없어요. 세상에 다 대가가 있어요. 음. 이런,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돈을 잃어본 사람이 오히려 저는 기다릴 줄도 알고, 저도 다 옛날에 겪어봤으니까. 어. 아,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자, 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